비 오다가 갑자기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원래 런칭 생각이 없었는데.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네, 오늘은 스타마린 공장에 왔는데, 여기 오게 된 거는 이제 스타마린에서 요번에 신제품으로 빅스타, 제가 타고 있는 거의 형급이죠. 육오공 사이즈의 하우스보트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뒤에 살짝 보이는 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 완성된 거는 짜자잔! 자, 요 뒤에 있습니다. 빅스타 육오공을 제가 내부랑 외부랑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을 한번 쭉 둘러보면서 살펴볼까요? 이름은 육오공인데 실제 크기는 육 미터 팔십, 육팔공이라고 하고요. 피트로는 이십이 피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가 있다 보니까 역시 투축을 했고, 트레일러 사이즈도 어, 칠백 사이즈 넘는 걸로 작업이 되어 있겠죠? 네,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밑에 물살을 가를 수 있는 그런 헐들이 좀 구상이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헐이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이쪽에 살짝 움푹 들어가서 파여 있거든요. 이제 이쪽에다가 좌우 롤링을 잡아주는 롤링 다이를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지금 올라가서 맨 뒤에서 앞쪽 부분을 바라보는 화면이고요. 그냥 보이는 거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엔진은 머큐리 삼백 마력에 달려 있는데 적정 마력이 이백에서 삼백 마력이라고 합니다. 어, 요 선주부는 삼백 마력으로 흰색으로 지금 달아놨고요. 음, 요 뒤에 뚜껑 부분이 열려서 뭐 엔진이랑 배터리가 이쪽에 수납이 되어 있고, 반대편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 나가는 구멍 이렇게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가 아이스박스 공간이죠. 오이공 때도 이렇게 내부에 아이스박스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뭐 음료수랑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저는 지금은 음료수보다 개인 사물함처럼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집어넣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요 부분이 어창인데, 어창을, 어창이 되게 깊거든요. 깊고 넓은데 가볍게 열 때는 이렇게 여기로만 열어서 뭐 물고기들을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 열 때는 이렇게 한 번에 싹 열립니다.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그런 물고기들도 다 담을 수 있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기본적으로 티그 매트가 달려있는데 양쪽으로 일 미터 사십까지 확인할 수 있는 계측자 반대편에도 달려 있고요. 음, 그리고 낚시할 때 다른 데는 이제 스탠으로 이렇게 뭐 기댈 수 있는 다이를, 난간을 제작을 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제 허리 부분까지 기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편하게 기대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캐스팅 다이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계단 올라가는 통로인데 보세요. 하우스 타입인데 여기 지금 통로 자체가 굉장히 넓거든요. 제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넓으면 좋은 게 지나다닐 때나 낚시할 때도 이 공간이 좁으면 발을 이렇게 하고 낚시해야 되거든요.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 편한 자세로 기대서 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 앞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음, 지금 이쪽에서 앉아서 낚시를 하거나 낚시, 앉아서 이렇게 쉬거나 낚시를 하실 수 있고, 캐스팅 난간, 요 스탠 난간에 기대서 낚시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에 여기 한 명, 중간에 한 명, 앞쪽 부분에 총 네 명, 뒷부분에 두 명이나 네 명에서 여덟 명 정도까지는 낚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울테라 삼십육 볼트짜리로 뭐 한 개 달려 있고요. 네, 여기는 유리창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엘이디 조명 달려 있네요. 그 레이더도 이렇게 위쪽에 달아놨습니다.
음, 이제 선장석이랑 내부를 좀 보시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운전할 때 시야각은 요 정도 나옵니다. 네, 앞에 전방에 다 충분히 잘 보이는 시야각이고요. 음, 여기서는 지금 로렌스 십육 인치까지 매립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음, 의자도 기본 세팅되어 있는데 굉장히 편한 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운전하다가 낚시할 때는 어느 정도 가이드 모터로 고정해 놓고 이쪽에 앉아서 낚시는 할 수 있는데 살짝 뭐 불편하긴 해요. 창문은 앞에 창문 두 개, 사이드 창문 두 개로 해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을 잠깐 볼게요. 좀 되게 잘 해놓은 게, 어, 요 의자 부분이 두 단으로 높잖아요. 이 공간까지 하우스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 요 안쪽으로 쭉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넓은 공간, 공간이 더 나옵니다. 양쪽으로. 음, 들어가서 보면 충분히, 어, 성인 백팔십 정도 되는 사람들 두 명이서 충분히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의자를 다 이렇게 내려놓으면, 어, 요만큼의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네, 기본적으로 전동 화장실이 달려 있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전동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 평소에는 닫아놓고 이 쿠션으로 일자로 평평하게 막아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요 그 좌우 폭이 되게 중요한데, 음, 약 이 미터 이십 정도, 이 미터 이십 정도 되는 요 좌우 폭이 나오고, 요 안에서 요 안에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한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까지 오손도손 앉아서 여기 식탁 피고 앉아서 뭔가 뭘 저녁을 먹거나 뭐 캠핑을 하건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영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지금 이 공간이 새우를 넣어서 이렇게 새우 미끼를 넣는 통입니다. 따로 새우통 같은 거 안 가, 안 갖고 다녀도 이쪽에서 새우들을 잘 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음, 와, 요건 진짜 특허 내도 될 것 같아요. 저거 기가 막힌 아이디어네 이거는. 그 bilge 펌프로 해서 물을 이쪽에서 빨아들여서 새우가 계속 살 수 있게 그런 공간으로 지금 활용을 했고, 저 부분도 구멍을 뚫어서 어떤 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예정인데 아직 그 작업까지는 안 돼 있네요. 네, 바다 나가서 잠깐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오긴 했는데 아직 제대로 된 낚시는 못 해봤거든요. 다음 주나 요 정도 돼서 음, 이 보트를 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같이 타고, 아니면 동출해서라도 이제 뭐 롤링이나 이런 게 어떤지 확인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사실, 어, 국내로 하우스보트로 이십 피트 넘는 게 뭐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일본 보트나 미국 보트를 선택할 때 요것도 하나의 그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좀, 어, 좋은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이상 빅스타 육오공, 어, 소개였고요. 네, 저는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